봤습니다. 버스에서 택시에서 가용 안에서 주방에서 혹은 야근하고 있나요? 어깨는 축 처지고 다리는 수시하고 머리는 청근 만근만. 더 커질게요, 어렵지 않아요. 단순하게 내도 힘이 될 거예요, 행복해 주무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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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란 사람도. 행복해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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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, 행복해져라. 얻을게요 어렵지 않아요 단순하긴 해도 힘이 될 거예요 행복의 주문 하나 둘셋넷 행복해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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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져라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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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울한 사람도 친칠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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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는나 사무실에 홀로 앉아 한숨 쉬면 늦게까지 끙끈 대나요 사랑은 언제 받봤는지 외로움에 답답함에 오늘도 그냥 버텨내나요 내 속삭임으로 행복의 줌을 걸어 그대 맘을 밝혀줄게요 행복해져